램찌 영상툰 구독, 좋아요.
제 친구들 중에는 개그맨이 되는 게 꿈인 친구가 있어요. <laughs> 망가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친구라 인기가 정말 많았어요. 친구는 성격도 좋고 엄청 착해요. 그런데 딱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,
어? 야, 너 밥 안에 바퀴벌레 아니야?
어디 어디?
<laughs> 그걸 속냐? 이거 몰래카메라야.
정신을 차리고 보니 친구가 핸드폰으로 절 찍고 있더라고요.
야, 이번 건 대박이다. 이거 내 채널에 올려도 되지?
야, 내 교복 어떡할 거야?
미안, 미안. 다음에 치킨 사줄게.
친구의 딱 한 가지 문제는 바로 모든 걸 다 영상으로 찍는다는 거예요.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항상 호시탐탐 영상 각을 잽니다. 어? 내 가방 왜 비어있지? 야! 내 교과서 네가 숨겼지?
<laughs> 미안, 미안.
친구의 유튜브는 구독자도 엄청 적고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친구는 열정이 너무 과해요. 핸드폰을 손에 놓지 않고 모든 걸 영상으로 찍습니다. 몰폰을 하다가 선생님께 걸린 게 몇 번인지 셀 수도 없어요. 야, 편의점에서 껌 하나 사도 돼?
잠깐! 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음식은 램찌맛 껌입니다.
심지어 편의점에서 뭘 사기만 하면 리뷰 찍는다고 어디선가 삼각대를 꺼내서 촬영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날이 갈수록 친구의 장난은 더 심해졌어요.
야, 나 배가 너무 아파.
야, 거짓말하지 마. 이번에도 몰카지? 나 이제 안 속아.
아니야, 나 오늘 폰 냈어. 진짜 아파. 죽을 것 같아.
뭐야, 진짜로? 제대로 걷기도 힘든 친구를 부축해서 양호실에 가는데, 야, 나 쌀 것 같아. 뭐? 야, 참아, 참아. 화장실 저기 있어. 아, 어떡해. 으아, 으아! 그런데 그때 친구의 치마 속에서 툭 하고 똥이 나온 거예요. 저는 너무 당황스럽고 머리가 하얘져서 마비된 듯 서 있었습니다. 야, 괜찮아?
어떡해. 나 학교 어떻게 다녀. <laughs> 또 속냐?
이번에도 친구가 장난친 거였어요. 똥은 휴지심을 뭉쳐서 만든 가짜 똥이었고요.
아, 진짜 웃겨. 네 표정 네가 봤었어야 되는데. 이걸 못 찍었네. 아쉽다.
제가 진지하게 장난 좀 자제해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도
그냥 장난일 뿐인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?
하고 넘어갑니다. 정말 제가 예민한 걸까요? 처음엔 재밌었는데 점점 도가 지나치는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를 어떻게 말려야 좋을까요?